우리 여기 보고 인사하자.
안녕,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근데 이거 나다다다.
어, 맞아, 민주잖아 저거. <laughs> 민주야, 너 왜 너 혼자 자꾸 앉아? 여기 아빠 자리인데. 아이, 절로 가. 아이, 저, 절로 가. 아빠 앉을 거야. 아! <laughs>
응, 유라야.
아니야, 아빠 자리야. 그럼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여기 함께 하자.
그래?
가위바위보!
그래?
똑같네. 음, 이번에, 이번에는 아빠 이길 거야, 민주한테. 응, 그렇지, 그렇게. 가위바위보! 아!
와, 이겼다.
아, 억울해. 우리 그럼 다르게 게임 한번 하자. 둥글게 둥글게 하면서 이렇게 자리에 앉는 걸로 하자.
좋아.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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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라 삐!
다시 한 번 더 해.
그래.
어? 재밌겠다. 나도 같이 하자.
엄마 같이 하자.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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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삐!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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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laughs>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 빙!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춥시다. 랄라랄라 즐겁게 춤.
아, 겨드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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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드랑이. 아니, 이게 그래.
안 맞다, 민주. 엄마 들어서 놔달라고? 이걸로 보쌈 사줄게, 큰 걸로. <laughs> 똑바로 누워. 여기 위에 아빠 보쌈 사줄게. 뭘 싫어? <laughs> 싫은데 하면서 왜 하냐? 자, 간다. 큰 보쌈 간다, 민주. 갑니다.
아, 어디,
어, 어, 어지러워.
어디, 어디야, 어디.
어, 어, 어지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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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민주 기분 풀렸어? 어, 아, 그럼 아빠가 엄마 거랑 민주 거랑 아빠 거 의자를 하나씩 더 가져올게. 잠깐만 기다려. 이긴 사람이 마음에 드는 데 가서 앉기다. 가위바위보. 다 똑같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